안녕하세요. 오늘은 자폐증 현황 그리고 치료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폐증을 앓고 있는 아동들의 숫자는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자폐증에 대항할 수 있는 치료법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폐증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에 대해서 이제 임상 시험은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할 수 있는 약물은 아직까지는 없는 상태입니다. 우선 자폐증 치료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폐증을 앓고 있는 아이들의 숫자는 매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실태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따르면 2016년도 8,517명에서 2019년도 11,361명으로 자폐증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무려 4년 사이 33.4%나 증가한 수치인데 이때 자폐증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언어, 심리, 미술운동, 감각치료 등 여러 가지 방법들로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폐증을 치료하는 데 비용은 굉장히 생각 외로 이제 많이 들어갑니다. 자폐증 자녀를 가지고 있는 부모의 인터뷰에 따르면 자신의 아이를 치료하는데 연간 최소 3천만 원 이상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제 이 비용은 어떤 형태의 자폐증 치료를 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폐증 치료는 치료를 해준 전문가에 따라서 비용이 연간 6에서 7천만 원 이상 지불하는 가정도 있다고 합니다. 자폐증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폐증을 완전히 치료할 수 있는 치료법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폐증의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다양한 치료 방법들이 사용되고 있고요. 이때 자폐증 치료 방법으로 언어 치료, 행동 수정 치료, 음악 치료, 약물 치료 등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언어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폐증을 앓고 있는 아이들은 언어를 습득하고 배우기보다는 우선 저장하고 기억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발달장애 아동이 학습하는 방법으로 특정 단어와 이 단어에 대한 사진 또는 그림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사과라는 단어를 인지하기 위해서 사과라는 글자와 사과 그림을 함께 보여줘야 합니다. 이로 인해서 발달장애 아동의 단어 인지 능력을 학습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폐아는 발달장애 아동의 학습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자폐아의 경우 사과를 직접 만져보고 굴려보고 깎아보고 맛보게 해야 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즉, 최대한 모든 일련의 감각 통합을 거쳐서 언어 치료를 하는 게 자폐아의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행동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동치료는 영어로 Applied Behavior Analysis라고 부릅니다. 행동치료는 응용 행동 분석 기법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행동치료는 자폐아를 치료하는 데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치료법입니다.
이 치료를 통해서 자폐아의 행동에 수정이 이루어져서 정상적인 교육 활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행동치료에도 단점은 존재합니다. 동물훈련법을 기계적으로 사람에게 적용했기 때문에 사회성 발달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상벌체계를 이용한 치료법으로서 아동학대적 성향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한 예로 어린 시절 행동치료 받았던 자폐아가 성인이 된 이후 행동치료를 실시했던 전문가를 법적 소송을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음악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폐증을 음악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폐아들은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더라도 귀머거리처럼 잘 듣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자폐아는 보통 소리를 식별하지 못합니다. 또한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해할 수 없는 소리가 많아집니다. 이는 소리에 대한 두려움만 쌓여가게 되는데요. 따라서 특정 소리를 들을 때는 두려움을 경험하고 귀를 막음으로써 특정 소리로부터 도피하려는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자폐아에게 음악 치료 진행할 때는 다양한 소리를 듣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소리로서 박수 소리, 동물 소리, 리듬 악기 소리, 그리고 또한 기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소리들을 직접 듣게 하고 악기도 직접적으로 연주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로써 자폐아는 음악을 통해서 청각을 자극시키고 자폐증 치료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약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폐증을 치료할 수 있는 약물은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자폐증은 현대의학이 아직도 풀어나갈 숙제 중 하나로 남아있는데요. 자폐증 치료를 위해서 임상 진행 중인 치료제 연구가 아직까지는 큰 성과가 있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자폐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약물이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자폐증의 증상에 대한 대증요법으로 약물 치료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폐증 치료 약물로 사용되는 메틸페니데이트는 과행동 증세 경감을 위한 ADHD 치료제입니다. 이 약물들은 자폐아들의 과잉 행동과 충동성을 조정하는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틸페니데이트는 효과가 높은 반면 부작용 또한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폐증 약물 치료로도 항정신 약물들이 사용되고 있는데 보통 자폐아들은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사용되는 약물로서 할로페리돌 또는 리스페리돈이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약물들은 자폐증의 공격성 경감에 이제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자폐증의 현황 그리고 자폐증의 이제 치료 방법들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